할렐루야! 오늘은 눈을 들어 주를 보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백신 공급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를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열다섯 편의 성전순례 시편 중에서 네 번째 시에 해당되는 본시는 모멸과 또한 수욕의 시대에 여호와를 바라보는 순례자의 호소입니다. 시인은 현재 무겁게 내리누르는 억압 가운데 있으며 이 고난의 문제를 오직 하나님께 호소함으로써 풀어가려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성전순례 시편 가운데 본시는 처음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안타까운 상황을 그대로 고하는 기도 형식으로 지어진 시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이후 백이십육 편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일 절과 이 절은 세상의 멸시에 지쳐있는 순례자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긍휼을 호소하는 부분이며, 삼 절과 사 절은 박해자의 견딜 수 없는 멸시와 조소 가운데 여호와의 긍휼을 호소하는 부분입니다. 본시는 모멸과 수욕의 시대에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당시 순례자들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힘과 권력으로 압제해오는 세상에 대하여 혈과 육으로는 승리할 수 없는 한계를 지닌 성도들에게 그 박해를 이겨내는 길을 제시해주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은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 절에서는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눈이라는 신체의 일부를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향해 가지는 신앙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눈이 무엇을 보고 무엇에 고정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을 평가할 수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한 눈과 병든 눈을 구분하는 것은 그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와 깊이 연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이 땅에 물질과 권세와 능력에 대한 탐욕으로 가득한 눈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눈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결국 반드시 바라보아야 할 참된 진리를 보는 능력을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 요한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습니까? 골로새 삼 장 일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고 말했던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의 눈을 들어 주께로 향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며 그의 긍휼을 기다릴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눈으로는 또한 안목의 정욕으로는 결코 볼 수 없고 발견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 그를 바라보는 자가 얻을 견고한 삶을 발견하고 확신하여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우리의 삶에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가 행한 일 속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너무 빨려 들어가 주님을 잊는 일이 없게 하시고 물질로 인하여 세상 유혹에 빠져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이 가장 고귀한 일임을 깨달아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까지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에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을 주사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